네.
그리고 아래쪽도, 아래쪽 진영은 청하 선수죠. 프로토스.
네.
그러고 또 여기 오-, 대각선 다섯 시 쪽 지형은 날라 선수예요. 토스. 이, 이 맵에서의 테프와 저프 대결. 한번 테프 조합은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번 서준 선수와 오바이트 선수의 조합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죠.
네. 네. 일, 일단 어떻게 지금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자, 퍼플팀 입장에서는 아, 뭐, 저, 팀플에서 저그 무조건 필요하다라는 편견을 깨버리고 그냥 본인들이 진짜 주정, 본인들이 제일 잘하는 그 종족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허나 그, 예. 또
그만큼 네, 피지컬로 극복을 해버리겠다 라는 그 얘기죠.
피지컬. 네. 게다가 또 질드 선수가 개념도 좋고 빌드 자체를 꼬는 거를 또 잘하는 선수여서 또 뭔가를 준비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이 맵에서의 테프 조합에서의 어울리는 승리를 따낼 수 있는 필살기 같은 걸 준비했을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보통 네.
자, 네. 일단 청하 선수는 아, 상대방이 저그가 없으니까 빠른 테크 트리를 확보해서 dragoon, fast dragoon build를 하겠다는 의도로처럼 보이고요.
그렇죠.
자, 다음으로 뭐, 뭐, 질드 선수는 역시나 메카닉, 메카닉을 해서 그 dropship 플레이를 이용해서 여기 언덕 상황길, 언덕, 언덕길을 장악할 것으로 보이면서, 그렇죠.
네.
뭐 날라 선수도 역시나 뭐 입구 살짝 좁혀주면서 빠른 dragoon 위주로 갈 것 같고요. 일단 그리고 에이미 선수, 이 에이미 선수는 뭐 역시나 빠른 가스를 캐고 가, spawning pool도 빨리 하면서 빠른 발업도 하면서 뮤탈 테크를 타겠죠.
이러면서 아마 토스는 빠르게 Stargate를 올릴 겁니다.
네.
아마 최소한의 수비만 해놓고 뭐 포지를 사용해서 수비를 해놓고 Stargate를 올려서 공중을 일단 먼저 장악을 한 후에 언덕을 먹고 뭐 테란의 메카닉으로 뭐 앞마당을 견제한다던가 그런 플레이를 할, 하는 게 보통이죠.
네. 네.
이 맵에서의 테프는 저프를 상대로는요.
네. 네.
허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해줄지 날라서서 엄청 도망가고 있거든요. 포지도 안 받고 zealot도 안 뽑고
그렇죠. 일단 에이미 선수 그 저글링, 저글링 다섯 기 달리고 있어요.
two gate. 네.
지금 열한 시 질드 선수 쪽으로.
허나 에이미 선수가 아쉬운 게 지금 게이트 상황과 zealot 나오는 상황을 다 보면서도 입구가 안 막혀있는 걸 다 보면서도 테란 쪽으로 뛸 필요가 없거든요.
네. 네.
토스 쌩까기만 해도 토스는 흔들려요.
그렇죠. 어, 일단 건물 뭐 하나 취소했는데 제가 못 봤고요. 일단 two factory까지 들렸습니다. 어, 테란 그래도.
어, 애드온을, 애드온 하나 취소했고 벌써 빨리 뽑겠다 이거죠. 저글링 왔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 이거 좋아요. 옐로우팀 분위기 지금 저글링 계속 오고 최소한의 드론으로 빠르게 뮤탈 뽑으면서 저글링으로 테란의 지금 테크를 최대한 늦추겠다 이거거든요.
네. 어, 일단 vulture 떴어요.
바로 됐죠.
네.
네. 팩토리 때릴 때 아니에요.
네. 일단 이러면서 청하 선수 dragoon까지 옵니다.
네. Dragoon. 오, 이러면, 이러면 분위기 좋아져요.
어,
일단 Overlord 하나 잘려요, 에이비 선수.
그렇죠.
이러면 이게 아쉽네요. 병력이 공백이 생기거든요, 잠깐 동안.
네. 어, dragoon.
이러면서 저그 압박 가는 날라 선수.
네.
어머나, 이거 테란이 못 막거든요, 이거.
네. 어,
벙커도 없고.
아무리 지금 건담과 벌, 테란이 사기란들, 어, vulture 잡혔죠? 원질 원dragoon.
아, 이거 테란 끝났죠.
아,
테란 말, 아, 청하 선수가 그래도 하루 이 패는 기록을 안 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일에서 팀플에서 저그는 꼭 필요하다.
네.
저그, 저그, 저그 하는 겁니다. 라는 것을, 네.
그죠. 게다가, 네.
지금 보여주고 있죠. 지금 옐로우 팀이.
그쵸.
아, vulture까지 또 잡히면서.
게다가 태, 테프 조합인데도 너무 쬐어요.
네. 네.
초반에 약한 건 테프거든요.
자, 이러면서 그래도 날라 선수, 에이미 선수 쪽에 dragoon 세 개 원질러. 어, ling, ling. 싸먹히나요, 이거? Dragoon?
이 Dragoon까지 잃으면 희망이 없어요, 이, 이 팀에게는.
네. 그래도 에이미 선수는 지금 ling을 왕, 이 two hatchery에 비해서 larva의 바탕으로 ling을 꾸준히 찍으면 이 dragoon은 그냥 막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two Dragoon이 지금 청하 선수의 two Dragoon이 날라 선수의 앞마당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게임이 도저히 힘들어지는 느낌이죠.
그렇죠. 이렇게 가스통 깨주는 거 좋고 spawning pool 깨진 거 좋은데, 아, 이 사질러, 사dragoon 원질럿으로 게임을 끝낼 수 없다는 게 상당히 아쉽죠.
어, 게다가 셔틀로 지금 실어나르기 벌써 했고 언덕을 먹은 거 저프 쪽이라서 이게
아,
이거는 암울합니다. 이, 이 맵에 살짝 이해도가 아쉬운데요.
네. 어, vulture. Vulture 또 잡혀요.
네.
린 저글링의 vulture. 아, 어, 어. 와, 또 잡혀요.
이 맵에 토스가 덜 짤 거라면 뭐 테란에게 포토를 박아준다던가 그런 식의 플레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네.
째다가 그냥 포토를 맞았죠?
아, 날라 선수는 이제 자원을 캘 수가 없어요. 미네랄이 안 올라가요.
그렇죠. 이거 앞마당 저기 미네랄 쪽에다가라도 찍어서 일을 해줘야 되는데 전혀 신경 못 쓰고 저 이, 이 맵을 확실하게는 모른다 이거거든요, 이거는.
네. 어, 그래도 에이미 선수 spawning pool 깨지기 전에 미리 lair를 완성되어 있으니까 지금 spire를 건설해준 모습이고,
네, 허나 이거 가스가 없죠.
지지!
아, 지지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서 옐로우 팀이, 그렇죠.
옐로우 팀이 승리하네요. 어, 이건 맵의 이해도가 옐로우 팀이 더 좋았다고 봐- 보면 돼요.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